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1,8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서 근수하게 앞서는 안쪽 1번 골드 파운틴과 4번 승리 토트 2번 드래건 킹과 3번 톱 메이트 안쪽 말들 그러나 바깥쪽 쫓아나오는 8번 럭키 브레이크가 바깥쪽에서 가만 나옵니다. 8번 럭키 브레이크와 4번 승리 토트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4번 승리 토트와 8번 럭키 브레이크 두 마리가 경주를 끌고 있고 1번 골드 파운틴과 3번 톱 메이트 바깥쪽 7번 티즈비가 3위권까지 도약합니다. 7번 티즈비 바깥 쪽에서 승부수를 띄우면서 2위권까지 노려봅니다. 4번 톰메이트 4번 승리투투와 바깥쪽 8번 럭키 브레이크, 7번 TJ비까지 세 마리 앞세고 1번 골드 파운틴이 안쪽 자리 4위로 바깥쪽에서는 3번 톰메이트와외곽에 10번 매직 플라잉, 9번 에이스 잭팟 등이 보습보입니다열 마리의 말들 한데 뭉친 채로 경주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 주로 종반 다가서는 시점에서 4번 승리투트가경주 이끌고 있고 8번 럭키 브레이크가 바깥쪽 2위로 7번 티즈비가 3위 자리 지켜내는 가운데 안쪽에 1번 골드 파운틴이 3위권까지 도약합니다. 3번 톱메이트와 9번 에이스 잭팟이 4, 5위로 10번 매직 플라잉이 이때 5위까지 4위까지 도약합니다. 뒷손에는 5번 투투 칼턴과 2번 드래건 킹, 6번 문화 시그니처 등이 하비콘에서 경주 풀어내고 있습니다. 10번 매직 플라잉이 바깥쪽에서 승부수를 띄웁니다. 10번 매직 플라잉과 7번 티즈비, 8번 럭키 브레이크와 4번 승리 토트까지네 마리 팽팽한 채로 직선 주로 접어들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골드 파운틴과 9번 에이스 잭팟도 빈 공간을 노립니다. 4번 승리 토트를 위협하는 바깥쪽 10번 매직 플라잉과 안쪽의 9번 에이스 잭팟, 1번 골드 파운틴도 가장 안쪽에서 힘을냅니다. 빈 공간을 펴고든 5번 2투 칼턴도 뒤심을 발휘합니다. 선두권 다툼 치열한 가운데 외곽에 10번 매직 플라잉이 바깥쪽에서 5번 투투 칼턴을 뒤쫓고 10번 매직 플라잉과 5번 투투 칼턴 두 마리에서 안쪽에 9번 네이스 잭팟과 합니다 5번 투투 칼턴이 선두 굳힙니다. 5번 투투 칼턴 정도연 기수와 함께 5번 9번 두 마리 앞섰고 10번 매직 플라잉까지. 5번, 9번, 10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5번 투투 칼턴, 정도윤 기수와 함께했던 투투 칼턴이 결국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치열한 직선.